땅을 파는 게 제일 하수가 하는 일이에요. 뒤에 땅 주인에게 땅을 팔 생각을 하지 말고 뒤에 땅을 내가 살 생각을 해라.
음. 당연히 그래야죠.
네.
자, 안녕하십니까, 설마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아지트에 특별한 분을 모셨어요. 바로 우리 토지 강의를 담당하시는 여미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미님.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금 토지 강의 시작한 지가 이제 한 육 개월?
일 년 넘었어요.
일 년 넘었네. 생각해보니까 꽤 됐네.
<laughs> 네.
토지 강의 들으신 분들 중에 낙찰자분들도 나오신 거죠? 많이 나왔죠?
많이 나오셨죠. 네.
이제는 내 자랑이 아니라 제자의 자랑. 자, 이십일 타경 사건이고요. 감정가 이억 삼천에서 한 번 유찰된 칠십사 퍼센트네, 진짜.
얘도 단독 낙찰 받았는데 우리 만상님이 입찰 처음 가신 거예요.
예.
처음 법원에 가다 보면 사람들이 많잖아요.
예. 그렇지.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입찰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렇지. 더군다나 그 사람들이 다 내 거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현장에서 올려 쓴 거예요. 팔백만 원을.
자, 그런 얘기 우리가 하지 말라고요. 현장 가면은 사람 많아도 내 초심을 잃지 말고 써간 금액 그대로 넣으라고 항상 가르치는데도 현장 가잖아요. 그 분위기에 휘둘린다? 어쩔 수 없어.
맞아요.
이건 만사님을 탓하는 게 아니라 정말 어쩔 수 없어.
맞아요.
항상 그렇게 돼요.
다른 이유도 있어서 올려 쓰긴 했는데 저는 그게 아깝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예. 예.
왜냐면 낙찰을 잘 받으셨으니까.
잘 받았어요.
네.
아, 안 올려서 썼으면은 정말로 최저가에 받아갔네?
그렇죠.
<laughs> 어, 단독으로?
단독이니까.
야, 아, 만상님 그거 올려놓고서 아까웠겠다. 하지만 아까울 필요 없습니다. 잘 받은 거예요.
잘 받으셨어요.
이게 어디 김포에 있는 거야?
네, 김포에 있는 땅이고 면적이 한 삼백사십 평 정도니까 면적도 괜찮아요.
음. 삼백사십 평에 지금 일억 칠천이면 평당 오십만 원?
네, 만상님은 왜 이 땅을 낙찰을 받았냐면 농업인이 그렇게 되고 싶으신 거예요.
네. 아, 내가 선생님한테 배웠으니까 여미 선생님처럼 저도 농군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이 농업인이 되는 기준이 천 제곱미터 이상에서 경작이에요.
아, 그래야 되는 거야?
네, 삼백 평.
천 제곱미터 이상에서 경작. 딱 그 조건을 딱 넘겼네? 천 제곱미터라는 게 단일 필지로 천이에요? 아니면 두 필지 합쳐서 천도 되는 거예요?
합쳐도 괜찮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땅의 위치를 보니까 이 김포 대곡면 쪽인데 이 오른쪽 보면 공장이잖아요. 이 공장들이 이제 더 지을 땅이 없어서 점점 밀려오는 거예요.
어,
왼쪽. 건너편이 강화도. 여기 지금 독포진 보이시죠?
어, 어, 맞아요.
여기 심미양요이고, 어, 관광 쪽으로, 관광지 쪽으로도 좀 괜찮아요.
그런 거 하던 데지. 사적지네, 사적지. 어, 관광도 되고, 또 공장이 확장해 오고.
네, 여기 보시면 길이 붙어있고 길쭉하게 지금 황토빛 보이는 곳 있죠?
아, 예.
이 땅이에요.
그럼 땅이 이렇게 가로로 긴 이런 땅인 거예요?
네, 긴 땅이에요.
아, 그리고 가로로 긴 게 다 길, 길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네?
네네, 맞습니다.
내가 땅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왜 도로가 있을 때 세로로 긴 땅보다 도로가 있을 때 가로로 긴 땅이 똑같은 면적이면 가로로 긴 게 더 비싸거든요?
네, 그렇죠. 이렇게 생긴 땅이에요. 가운데 이렇게 길게 되어 있죠.
아,
그러면 딱 봐도 요 뒤에 있는 산 지번 있잖아요.
아, 맹지네.
이 두 필지는 맹지예요. 뒤에 계신 분들은 맹지를 탈출하려면 이 만상님 토지가 꼭 필요하게 되는 거죠.
야, 거기를 밟고 지나가야 되고요. 거기 밟고 지나가려면 공짜로는 못 지나가는 이런 게 되는 거고요.
음,
아마 땅에 대해서 조금만 공부해 보신 분들은요, 내 땅이 뒷땅을 맹지로 만들어 버렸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느낌이 빡 오실 거예요.
그렇죠. 아, 저 또 땅을 하나 사야 맹지 탈출이 하나 있거든요.
어, 어, 그래요? <laughs>
가서 그분 집 앞에 가서 무릎 꿇고 싶어요.
무릎 꿇고 빌어야 돼. 석고대죄 해야 돼.
네, 무릎 꿇고.
잘못했습니다. 제 땅이 맹지인 건 전혀 제 잘못입니다. 어.
네, 돈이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그럼 석고대죄 해야 돼요. 석고대죄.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을 드린 게 뒤에 땅 주인에게 땅을 팔 생각을 하지 말고 뒤에 땅을 내가 살 생각을 해라.
음. 당연히 그래야죠.
네.
그럼요. 뒷땅을 사야지.
이게 지분 경매든 또는 묘지 경매든 땅을 파는 게 제일 하수가 하는 일이에요.
아.
땅을 이쁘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뒤에 땅을 싸게 사면 지금 갖고 있는 걸 따블이 되는 거예요.
야. 주식에서의 물타기라고 생각하시면 딱, 딱 맞아요.
<laughs>
봐봐. 이게 앞에 땅은 좋은 땅이라서 내가 평당 오십에 샀잖아요. 뒤에 땅은 맹지고 안 좋은 땅이잖아요. 가치가 거의 없어.
그렇죠.
그러면 평당 예를 들면 만 원에 산다고 생각해봐. 그럼 앞뒤를 합치면 평당가가 뚝 떨어지잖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합치면?
합치면 뒷땅도 결국은 앞땅하고 똑같이 돼버려.
<laughs> 어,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어쨌든 지금 목적은 농업인이니까 농업인이 되는 걸 일단 집중을 하고, 또 만상님이 젊으시거든요.
어, 그렇지.
젊으시니까 천천히 가셔도 된다.
어, 어, 젊어요.
음, 야, 젊어요.
젊어요, 젊어.
네.
나보단 젊어.
만상님 더 잘했죠? <laughs> 천천히 가시면 되니까 경작을 하면서 기다리면 또 도-, 좋은 일이 생기니까.
<laughs> 그렇지. 그냥 이거는 진짜로 십 년 기다리는 거야. 그냥 기다리면 돼.
근데 만상님이 성격이 또 유쾌하시고 활동적이셔서 이미 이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섭렵을 하셨어요.
나가, 음.
또 이웃도 다 만나고 경작을 좀 해주실 분도 다 섭외해놓고,
이미 이장님하고 친해놨어요, 이미? <laughs> 만상님이 또 이제 그 저거 그 식당 하시잖아요.
네, 장사를 하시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뒤에 땅을 사게 되면 이 평수가 지금 사백오십 평 정도 되는 거거든요.
어, 나중에 한번 놀러 가야겠다. 음.
이 삼팔팔일의 임이나 삼팔팔의 임이나 이런 땅을 내가 사게 되면 합쳐지는 거니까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사서 내가 다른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합쳐지는 거죠. 그렇죠. 어. 도로를 물고 있는 앞땅이란 말이에요. 그럼 도로를 물고 있어서 가치가 높아. 뒷땅은 도로가 없기 때문에 가치가 낮아. 그걸 두 개 사서 합쳐버리면은 뒷땅도 도로를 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뒷땅 가치가 앞땅 가치로 확 올라가 버립니다. 이게 땅 가지고 화장해서 땅의 가치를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우리 만상님은 또 식당을 하시니까 지금은 뭐 서울 시내에서 하지만 나중에 이제 나이가 돼서 전원주택 겸 가든으로 써도 괜찮은 땅이죠.
음. 가든. 그렇지. 인스타 홍보 몇 번 하면 손님 미어 터진다.
네. 조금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토지를 좀 아시는 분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땅이 농림지역이거든요.
농림지역.
농림지역의 임야는 보전산지라고 해가지고 개, 개발이 안 돼요.
보전산지. 개발하면 안 되죠. 어.
개발이 안 돼. 근데 개발이 되는 방법이 있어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아, 이거 유튜브에서 얘기해야 되나?
유튜브에서 얘기하면 안 되겠지.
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니면 나중에 수업 시간에.
<laughs> 이 보전산지도 개발을 할 수 있는 예외가 있어요.
<laughs> 네. 음.
그 중에 제가 빨간 글씨 쳐놓은 게 뭐냐면 농업인.
아, 산지관리법 제십이 조 제사 항과 오 항 농업인.
네. 네. 농업인인 경우에는 주택을 농가주택이라고 해가지고, 어, 농업인 주택을 지을 수 있고, 또 그 생산 이용 가공시설, 그리고 농어촌 휴양시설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쵸. 음. 네.
그게 뭐냐면 관광농원 들어보셨어요?
어.
관광농원이 농업인들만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어. 그러니까 일단 내가 농업인 자격을 취- 취득한 다음에 농업인 자격으로서 이제 하나 가든 같은 식당 갈 수 있다는 뜻인 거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바로, 아,
예. 그래서 농업인이 되고자 하는 목적을 갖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출구 전략이 뒤로 나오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다 되는구나. 이거를 만상님이 스스로 찾아온 거예요. 옆에서 코치해 준 거예요.
코치를 해줬죠, 공짜로.
해야, 해야 되지. 그냥은 몰랐을 거야.
아이, 돈 받아. 커피 쿠폰에 눈이 멀어서.
커피 쿠폰, 아, 커피를 갖고 와.
수업 시간마다 일찍 오셔가지고 항상 커피를 앞에다가 이렇게 놔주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뇌물의 힘입니다. 뇌물의 힘. 커피 한 잔의 뇌물의 힘.
그런 거 되게 약해요.
<laughs> 아, 그렇지.
<laughs>
대단한 거 안 바래. 그냥 수업할 때 커피 한 잔 올려놓으세요. 그걸로 끝이야.
그리고 리액션 좋고, 아, 대출도 아마 팔십 퍼센트 정도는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아, 리액션. 만상님 리액션 또 끝내주죠. 네, 진짜. 어휴, 그러면 뭐 투자금은 그러면 뭐 해봐야 삼, 사천이네, 진짜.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투자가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투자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게 주택, 우리가 뭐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재밌고 매력적이야. 근데 토지는 또 다른 맛이 있네요.
그러니까 제가 토지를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무궁무진해요.
예.
이게 창의를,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고 알면 알수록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아, 어, 그러니까요. 이거 너무 재밌다.
내가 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런 재미가 있어요.
일종의 이 주택은 기성품이라면 이거는 이제 내가 제조업이네.
네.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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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막 뭘 만들어낼 수가 있네요.
이쁘게 만들고 또 상처난 것들 좀 쳐내고, 우리가 경매를 썩은 사과에 비유를 하는데 그 썩은 부위를 도려내고 팔 수도 있지만 도려낸 이 사과를 가공해서 잼으로 만들어 파는 거예요.
음. 그렇지, 썩은 사과. 어, 썩은 사과지. 그렇지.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죠.
아, 자꾸 이쁘게 만들어내는 거죠.
음.
이게 이제 현장에서 찍어 오셨어요.
어. 아, 만상님이.
예, 그래서 예, 지금 요 앞부분 비닐이 있는 부분부터 해서 이쁘죠.
이게 땅이야, 지금?
이쪽 뒤쪽 여기 뒤에 황토빛 있는 땅.
아, 이 황토빛부터가 땅이고, 이 도로가 이렇게 물려있는 거고, 이게 황토빛으로 길게 돼 있는 거고, 뒤에가 임야고, 지금.
네네네. 네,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여-, 여긴 지금 잡풀도 없이 다 경작 준비가 돼 있는 거라서 여기에 뭔가를 하면 돼요.
어, 그냥 하면 되네.
뭘 옥수수를 심든 파를 심든, 근데 나무가 관리하기 편해서 나무로 심어서 이제 농업인 등록하기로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파 심으면 되겠네. 어, 어, 나무로. 대추나무 같은 거.
네. 또 이런 땅을 보면 또 좋은 부분이 뭐냐면 보통 주택지로 만들려면 도로보다 땅이 좀 높아야 돼요.
음. 아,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임야를 내가 소유를 하게 되면 임야에서 흙을 앞으로 긁어오면 돼요.
뒤에. 긁어올 수 있고.
그럼 흙값이 안 들어.
<laughs> 그러네. 흙값이 안 들지.
네. 도로도 또 넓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아스팔트로 포장한다는 그런 소식도 또 주변에, 주변에서 듣고.
들리고, 아, 이게 도로가 넓어질 수 있다.
네.
아, 야, 이거 좋은 걸 잘 받았네요. 좋은 거를.
네.
어, 이거 되게 재밌는 얘기를 잘 들었습니다. 만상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